찬송가 가사는 굉장히 그 의미가 때로는 되게 깊은 것 같아요. 깊은 것 같아요. 그냥 깊죠. <laughs> 네. 에, 여기 하나 켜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걔가, 걔가, 네, 네, 네. 빛이 있으라 해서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laughs> 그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을, 저도 되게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그 길 가다가 우리가 그 흥얼흥얼 나온 자기 찬양들이 있잖아요. 저는 그 찬양 되게 좋아하고, 그 찬송가는 아니지만 저는 거룩하신 하나님 찬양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자, 자기 입에서 나오는 찬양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 사람의 그 심정에 맞기도 한가 봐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는데, 제가 그냥 질문했어요. 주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한다고 하는 고백이 뭐 무슨 의미, 의미인가요? 그렇게. 근데 주님이 높으시잖아요. 너무 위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높고 위대하신데 우리의 육체나 생각이 거기에 이를 수가 없, 없어요. 우리의 육적인 어떤 요소도 주님의 높은 데까지 이를 수도 없고, 쉽게 말하면 우리의 육적인 어떤 경건도, 어떤 경건의 훈련이나 겨-, 경건의 희생이나 어떤 헌신도 육적인 것으로는 하나님의 그 높으심이나 위대하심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또 우리의 혼이요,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사고방식이 아무리 고양되고 발달되고 훈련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높으심이나 위대하심까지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의 영혼은 가능한 거예요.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높으심까지 이룰 수가 있어요. 또 우리의 그 영혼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까지 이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음, 네, 열려 있나 봐요. 저 안쪽이. 저 사무실 쪽 안쪽 문이 열려 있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 영, 이 가사가 맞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우리의 육, 육으로도 찬양할 수 없고 혼으로도 찬양할 수 없다. 영으로만 거기에 이를 수 있구나. 이런 사실을 내가 깨닫게 돼요. 그래서 참 우리가 예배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좋은 일인지 참 모르겠습니다. 아멘. 어이씨, 한 박자를 맞춰서 아멘. 영성이 엄청 깊어졌어요. <laughs> 그러잖아요. 아멘 타이밍을 맞추는 거는 굉장히 영성이 깊은, 깊은, 깊은 겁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삼 장 십구 절. 네. 구 절. 함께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그 다음에 이십 절에 보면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아주 쉽게 말하면 주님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 없이 함을 받아라. 그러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이건 개인적인 차원이죠. 그렇죠. 누군가가 한 사람이 회개하고 자기의 삶을 돌이킬 때 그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사람 안에 뭐가 임해요? 새롭게 되는 날. 옛날 성경은 되게 요게 원래 의미를 알려줬어요. 유쾌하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쾌한 것은 진정한 영적인 기쁨이죠. 우리 안에 진정한 영적인 기쁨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았을 때 진짜 우리 영혼의 기쁨이 임하는 거예요. 이것은 개인적인 차원이에요. 그런데 이십 절에 보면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실 것이다. 이거는 말 그대로 하면 뭐에 대한 문장이에요? 재림에 대한 문장이란 말이죠. 이 개인적인 회개와 주님이 임하시는 재림과 직접적인 관련성을 이렇게 말한 게 조금은 맞으면서도 조금은 이제 이해가 필요한 말씀이라고 느꼈어요. 두 번째로 근데 이것은 이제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개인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사함 받고 새롭게 되는 것과 또, 또 주님이 임하시는 것이 첫 번째는 어떤 관계가 있다고 이제 해석을 하냐면, 놀랍게도 이스라엘의 구원과 어, 그 예수님의 재림과의 관계를 어, 설명해 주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너희가라고 하는 것은 실은 어, 전체적으로 실은 음, 유대인들을 말해요. 아주 아주 그냥 좁게 생각하면 유대인들이 주님께 돌아왔을 때, 유대인들이 주님께 돌아올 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님의 재림이 가까워지는 것. 그래서 이것이 종말론적으로도 이것이 해석이 되고 이해가 되는 말씀이 됩니다. 두 번째로 또 하나는 이것은 성령님의 역사에 대한 베드로의 설명이기도 해요. 이 똑같은 메시지를 이 베드로 사도가 며칠 전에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말이 뒷말이 바뀌어서 이것이 성령님에 대한 메시지인 줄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똑같은 메시지를 언제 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서 했어요. 사도행전 이 장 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요게 굉장히 비슷하죠? 구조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laughs> 앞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뭐라고요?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난하주에 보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러니까 이, 이 헬라어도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라는 문장하고 성령을 받으리니하고 같은 의미가 돼요. 한 문장이지만 두 개로 해석이 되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 성령님을 우리가 받을 때 성령님 우리에게 뭘 가져다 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의 선물을 가져다 주세요. 정말 유치한 예언, 저기 예인데 산타클로스를 되게 싫어하는데요. 산타클로스가 왔다는 사실은 뭐가 왔다는 소리예요? 선물이 왔다는 소리. 어렸을 때 엄청 속으면서, 그죠? <laughs> 저는 크리스마스 때 산타클로스가 등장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예수님을 막아버려가지고 <laughs> 산타클로스가 굉장히 기분이 나쁜데 나는 어디 가서 게스트룸에 산타클로스 이렇게 돼 있어서 말했어요. 이거 좀 치워달라고. 아, 왜냐하면 이제 크리스찬 guest room인데 산타클로스 장식을 해놔가지고, 아, 다른 데 가면 야 욕을 먹죠. 제가 제가 뭔데 치워달라고 그래서 그런 말 못합니다. 저 아시지만 굉장히 이제 부끄러움 많기 때문에 <laughs> 그런 말 못하는데, 아니 크리스찬 <laughs> 거기 guest room인데 떡하니 산타클로스 있어가지고 좀 이거 없었으면 좋겠다고 제가 그랬었거든요. 어쨌든 <laughs> 산타클로스가 우리가 어렸을 때 왔다고 생각할 때 그건 뭐가 왔다는 소리예요? 선물이 왔다는 소리예요. 근데 실은 그거보다도 더 정확한 것은 성령님 임하셨다고 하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가지고 오셨다는 것과 똑같은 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령님을 사모할 때 우리는 성령님으로부터 오신, 주시는 것도 똑같이 사모해야만 돼요. 성령님은 사모하고 성령님이 주, 가져다 주시는 것은 아, 괜찮아요 이렇게 <laughs> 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과 실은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은 제가 보기엔 같은 메시지예요. 그런데 첫 번째 메시지도 왜 같은 메시지라 여기서 중요하냐면, 첫 번째 메시지는 첫 번째 오순절날 사건이 임했을 때 그들이 밖에 나가서 막 방언하고 각 나라 언어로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몰려들었잖아요. 그들에게 우리가 술 취한 것이 아니라 요엘서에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된 처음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알리고, 그렇게 선포했을 때 사람들의 심령이 그 말씀에 찔림을 받고, 아, 우리가 예수님을 죽인 것이 우리의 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 거라고 삼십칠 절에 말할 때 베드로가 그 해답을 뭐라고 말했냐면, 회개하고 세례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여기까지는 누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죄사함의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그때 우리가 어떻게 돼요? 거듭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성령님의 성령으로 성령의 선물, 성령의 세례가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뒤에는 그때 이제 삼천 명이 구원받고 제자가 됐단 말이죠. 그러면 이 사도행전 사 장에는 어떤 일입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예, 음, 앉은뱅이 일으키죠, 일으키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고 베드로 사도가 이제 다시 또 어, 길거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증언합니다. 말씀을 증언할 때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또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 죄사함이죠. 죄사함. 죄사함을 받으라. 똑같습니다. 베드로의 메시지는 하나예요. 결국에는 하나인데, 그러면 성령을 받으리라는 건 앞에 했어요. 그 다음에 뭐냐면 성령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것이지만 우리 차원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새롭게 되는 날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성령이 임한다고 하는 건 그 사람이 새로운 날이 그때가 시작된다는 거죠. 그것을 또 이제 베드로 사도가 이 차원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예수님께서 개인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람에게 진짜 주인이 되시는 것이고, 종말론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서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죄사함을 유대인들이 받을 때, 그리고 그들이 주님으로부터 새롭게 되기 시작할 때 뭐가 가까워지는 거예요? 주님이 진짜 재림하시는 날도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것은 뭐 성경 안에 여러 번 나와 있는 자명한 증거인 것이죠. 그러면서 바로 이십일 절도 또 그런 재림에 대한 메시지가 나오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이것도 굉장히 신비한 말씀이에요. 문장을 가만히 보시면 표현이 재밌죠. 주님이 이십 절에는 예수를 보내시리니, 이것은 재림이라는 단어로 우리가 다른 말로 바꿔 쓸 수 있겠죠. 그런데 재림 되기 전까지는 이십일 절 끝에 보면 하늘이 그 예수님을 딱 받아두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가 주님의 때가 됐을 때 예수님이 임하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의 때에 두 가지, 이 말씀에서 두 가지 벌써 이제 주님이 언제 오시는 거에 대한 두 가지 음, 주님의 우리에게 사인을 허락해 주셨는데, 하나는 말 그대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들이 새롭게 되기 시작할 때 주님의 때가 가까워지고, 두 번째로는 그것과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회복하시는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전에 한번 제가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 여러 가지 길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때요. 천국 복음이라고 말했고 킹덤의 복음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왕국의 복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그 안에 뭘 포함하고 있어요? 구원의 복음을 포함하고 있어요. 구원의 복음을 포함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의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나라가 임해달라고 계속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세례요한이 잡힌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제는 똑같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나중에 바울 로마서에 보면 나의 복음이라는 표현을 써요. 바울이. 바울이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또 이제 이 땅에 있는 이방인 성도들이나 또 새롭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정말 전하고 싶은 복음은, 이 나의 복음은 예수님만이 구원이라는 것, 예수님만이 우리를 의롭게 하신다는 것, 그것이 이제 바울 사도가 말했던 나의 복음이에요. 그, 그 바울 사도의 나의 복음은 어디 안에 포함돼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모든 것의 모든 것이잖아요. <laughs> 예수님 모든 것의 완성이세요. 모든 것에. 복음의 완성도 예수님이시고 진리의 완성도 예수님이세요. 히브리서 이 장, 삼 장인가요? 삼 장에 나온 것처럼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가 예수님이세요. 우리의 믿는 도리라고 하는 표현이 뭐냐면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모든 진리들의 사도가 예수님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 보냄받은 사도들은 어떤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메신저로서 보냄을 주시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모든 진리, 모든 진리의 사도세요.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사도들이 생산되죠. 왜냐하면 그분이 모든 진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도들을 세우시면서 바울 사도 넌 이방인의 사도로 내가 널 부른다라고 하십니다. 만약 예를 들어서 이 루터와 같은 사도적인 사람을 세우시면서 너는 이제는 어, 잃어버린 교회의 믿음에 의해 대해서 다시 세우라고 부르시는 거죠. 그렇게 매번 주님께서 사도들이나 사도적인 사람들 일으키실 때마다 진리들을, 잃어버린 진리를 다시 되찾게 하시거나 무너진 걸 다시 회복시키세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사도들 중에 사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쨌든 이것이 보시면 음, 그 두 가지, 첫 번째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땅까지 전파되는 것, 두 번째가 유대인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 세 번째가 만물이 회복되는 것. 같이 간다고 저는 믿어요. 그리고 다른 또 하나의 축은 주님의 몸된 교회가 영광스럽게 되는 거예요. 이 네 가지가 만나요. 계속 주님이 오실 때까지 계속 달려가는 것입니다. 천국의 복음은 계속 계속 돌진을 하고 유대인들도 계속 회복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만물이 또 회복돼요. 만물이 회복된다는 것은 하나님 만물에게 주신 원래 목적, 또 원래의 기능, 이런 것들이 회복돼요. 우리는 자연보호 차원에서의 만물의 회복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자연보호는 굉장히 소극적인 거라고 저는 믿어요. 자연의, 자연의 만물의 회복은 하나님의 백성의 회복, 교회의 회복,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원래 부여받은 그 권세와 권위의 회복과 함께 회복이 돼야 돼요. 땅이. 우리가 많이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있는 그 땅들이, 그 백, 그 나라들이 사는 땅이 굉장히 사막화되고, 그리고 굉장히 그 땅이 굉장히 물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토양이 나빠지고 자연 만물이 망가지는 것을 우리가 여러 번 경험합니다. 북한 땅 같은 경우도 아주 극단적인 예죠. 거기는 지금은 자연적으로 무너지기도 했지만 땅이 저주를 받아서 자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에발산과 그리심산 있지 않습니까? 그리심산 축복의 산이요, 에발산은 저주의 산인데, 그때 여호수아 때 선포한 대로 지금까지도 삼천 년이 더 지난 지금까지도 에발산은 나무를 심어도 안 자라는 산이 되어버렸어요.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보통 사람입니까? 사막을 개간해서 아주 그냥 좋은 땅으로 만드는 이들인데 그 에발산 하나를 개발, 개간을 못해요. 거기 희한하게도 심으면 죽는데요. 같은 토양 위에 있고 길 하나 사이로, 도로 하나 사이로 이쪽은 그리심산, 이쪽은 에발산. 그냥 사진으로 찍히 한 컷에 나오는 그 지형 안에 있는데 한쪽은 지금도 나무가 푸르르고요. 한쪽은 지금도 민둥산이에요. 일부러 그거를 만들어낸 게 아니라 심어도 안 자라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이 저주를 받는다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제 주님이 그걸 회복하시겠다는 거죠. 제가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아, 이스라엘 회복되면 에발산도 나무가 자랄까? <laughs> 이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땅이 회복된다고, 만물이 회복된다고 그랬으니까. 그리고 보세요. 이 북, 북아프리카는 아주 급진적으로 무슬림화되고 있단 말이죠. 근데 거기에 뭐가 있어요? 사하라 사막이 있잖아요. 북아프리카가 급진적으로 무슬림화 되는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사하라 사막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팽창해 버렸어요. 매년 몇 킬로씩 사막이, 사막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북아프리카 전체가 완전히 마치 그 아프리카 그 대륙이 사람 얼굴처럼 생겼잖아요. 사람 옆 얼굴. 그렇게 안 보셨어요? 사람 옆 얼굴 해골, 해골바가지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그렇게 한번 보시고 보시면 그렇게 보여요. 꼭 해골, 해골바가지처럼. 마치 그 북아프리카는 대머리가 된 듯한 느낌. 그리고 만약에 아프리카 밑에 부분이 입과 턱 부분이라면 거기는 엄청 울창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전 세계에 지금 기독교, 기독교 인구가 제일 많은 퍼센트가 중부 아프리카와 남부 아프리카예요.
거기는 엄청 울창합니다. 위성 지도를 보면 마치 제 이제 말 표현을 하면 사람 코 위는 완전히 머리가 다 벗겨졌고 밑에만 수염이 덥수룩한 형상처럼 느껴질 정도로 밑에는 파랗습니다. 아프리카가. 아프리카가 다 그렇게 어, 다 사막이 아니에요. 엄청 푸르러요. 위성사진 한번 나중에 보시면 그 위쪽은 완전히 그냥 센 노래예요. 다 사막이 돼버렸어요. 그런 거 봤을 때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냥 개인적으로 주님 진짜 천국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영광을 얻게 되고 유대인들이 주님께 돌아올 때 그냥 저 개인적으로 아, 아프리카 이 사막도 줄어들까요? <laughs> 이 사막에 사막화되는 것도 멈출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을 제가 갖게 됐어요. 주님이 만약에 하신다면 뭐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게 가능하다고 느끼는 게 이사야서에 보면 마지막 때 사막에 뭐라고요? 백합화가 필 것이다 그랬어요. 사막에 강이 생길 것이다. 그것을 꼭 영적으로만 누가 이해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이면서도 사실적이라고 믿거든요. 그러나 주님이 아라비아 반도나 북아프리카나 회복하시지 않을까요? <laughs> 주님이 아라비아 반도 회복하시고 북아프리카 회복하시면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보게 되지 않을까. 많은 고고학자들이 그러니까 예, 예수님을 안 믿고 성서를 믿지 않는 성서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에덴 동산이 있었다면 아라비아 반도와 북아프리카 그 지역에 있을 거라고 말한단 말이죠. 신기하게 딱 그 부분만 사막화돼 있고 완전히 거기가 광야로 돼 있잖아요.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런 네 가지 이런 주님의 회복에 있는데 그 핵심에 다시 나누고 싶은 것은 성령님이 임함이라는 거예요. 성령님의 임함은 모든 우리 신앙에 있어서 출발점이면서 개인적으로는 그날이 첫날 아닙니까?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한 날이 우리의 삶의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리고 또 그것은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심에 대한 첫 번째 사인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그것은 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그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제가 기도하면서 구하고 싶은 건 그 부분이에요. 주님, 우리가 이 새롭게 되는 날이 유쾌하게 되는 것, 기쁘게 되는 것, 나의 심령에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 실은 성령의 임함의 또 나타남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말씀, 히브리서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고 싶은데요. 아, 한 말씀 더 봐야 되겠네요. 히브리서 말씀부터 잠깐 보고요.
히브리서 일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사 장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셨다고 표현하셨어요. 그래서 묶인 자들을 자유롭게 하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고 옥에 갇힌 자들을 끌어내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일이 너희 귀에 응하였다 그랬어요. 예수님 스스로도 주의 성령으로 내게 부으셨다고 말씀하셨고, 베드로 사도도 사도행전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성령을 물 붓듯 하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그때 그 성령님으로 예수님이 충만해질 때, 그때는 언제예요? 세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신 이후에 성령님이 보이는 형태로 아예 임하셨단 말이죠. 그때 성령으로 충만해지셨고 또 능력으로 충만해지셨지만 또 한 가지 충만해지신 게 있었는데 이것이 구절에 보면 즐거움의 기름이었어요. 즐거움의 기름 부음으로 또 충만해지셨어요. 주님이 왜 그것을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그런 은혜를 베푸셨냐면, 왜냐하면 나중에 일어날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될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그렇죠? 아멘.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성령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함을 입을 수 있게 됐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기쁨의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은 이 땅의 교회를 위해서 하신 일이에요. 저는 이 말이 되게 저에게 큰 은혜가 많이 돼요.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은 이 땅의 교회를 위해서 하신 것이고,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은 여러분과 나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하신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일어난 일들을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행하시거나 겪으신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누군가 중에 온전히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존재했던 존재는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단 한순간도 자신을 위해 존재하지 않으셨단 말이죠. 우리를 위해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는 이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싶어요. 주님, 내 삶에 이미 성령이 임하셔서 새로운 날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치 우리의 심령 안에 그 은혜의 샘물이 시작됐다면 얘는 가득 차게 되기를 원하고, 나의 온 영과 혼과 몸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기를 원하고, 또 성령으로 충만하고 능력으로 충만하고 기쁨의 기름 부음으로 충만한 그런 사람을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좀 주님 앞에 기도하시다가 또 은혜 가운데 가시기를 축복하는데, 음, 성령 대망 기도에 이, 이 기도할 때 대망이잖아요. 크게 갈망해야 돼요. 온 마음으로, 온 마음으로 갈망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부르짖기도 하지만 진심으로 갈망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이 시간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